아, 자, 동네 식당 구독자 여러분, 아, 오랜만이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요.
아, 그러니까 뭐 올라 아니 뭘 찍어놓은 거 지금 뭐 이렇게 바쁘세요, 감독님?
업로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니 지금 저 뭐 저번 때 일식집도 가고 어 또 뚝딱이 어 이런 거 말해도 되나요?
갔죠. 사이 뚝딱이
뭐 하여튼 좋은 레스토랑도 한번 가고 언제 업로드?
갔죠. 그래요. 업로드는 언제 할 겁니까?
아 대구 분들 여자분들만 너무 챙겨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안 챙겨주고.
여자 위주로 갑니까?
그럼 우리를 자르던가요 그냥.
저희 구독자 빡빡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동네 식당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여자, 여자들만 사랑해주지 마시고 저희들도 좀 사랑해주세요.
아, 어, 네.
네? 자,
아니 조만간 어떻게 대구로 한번 내려가던가 해야지 참 이거는.
어, 인기 좀 등에 업을까요?
어 그러니까 그분들 좀 만나서 아련이에요. 아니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 성함이 어떻게 되셨지?
그분이요? 몰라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동네 식당이 아, 여러분의 동네로 찾아왔습니다.
어 하여튼
저희 서울을 벗어났죠?
아 동네. 네.
바로 여기는 왕 양주 광적면에 있는 미스터 정뚝배기.
양주 음.
여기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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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뚝배기 우거지 뼈해장국 전문점입니다. 야, 이게 정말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패밀리 뚝배기 요거 있죠?
음.
삼만 천 원 공깃밥 별도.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코다리는요? 코다리는 안 줘요?
그러게요. 자, 요거를 <laughs> 자, 그래요?
아, 난 코다리 좋아하는데 꼭 나왔을 때 막 결정하더라. 화장실 간다고.
아, 결정 안 해요. 보세요.
아,
아, 그리고 저희는 패밀리는 아랫입술 물어야 되나요?
패밀리.
패밀리 뚝배기 주세요.
누가 들었을까? 선생님!
<laughs> 주세요.
선생님 패밀리가 한 몇 인분 되는 거예요?
네, 주...
삼 년.
아, 삼 인.
삼 인. 아, 사 인 가족은 오면 안 돼요?
딱 적당하네.
어쩐다고요?
사 인 가족이 와서 먹으면 모자란가요?
아, 뼈 추가가 있어요.
아, 뼈 추가되면 돈도 추가되는 거겠죠?
아, 음.
당연하지라.
<laughs>
당연하지라.
코다리가 맛있어요? 뼈가 맛있어요?
저희 집은 두 가지 다
다 맛있습니까? 그래도 하나 밀어, 밀고 싶다 하면.
밀고 싶다.
어.
뼈.
뼈. 아.
그러면 뼈 먹어야지.
여기는 뭐 매콤 코다리 조림도 소자, 중자, 대자에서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또 있기도 합니다.
뭐 맛보라고 조금 주시겠지? 난 패밀리가 이렇게 좀 섞어서 나오는 게 패밀리인 줄 알았거든요.
원래는 이게 주 메뉴예요.
이게 주 메뉴군요.
주 메뉴인데
어, 이게 시키자마자 나오는 또 장점이 있네요.
어, 마치 짠 것처럼. 응?
미리 준비해 놓은 것처럼. <laughs> 네.
이게 주 메뉴고 이제 이것만 드시는 손님들이 계속 와서 드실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치, 그치. 물리지.
그래서 코다리를 했는데 코다리가 정말로 맛있어요. 전라도 소스가 돼갖고 매콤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소스가 전라도군요.
그라지라
아.
아,
그라지라
그럼 선생님 죄송한데 한 맛보게 두 점만
라지라.
안 되지라.
주는 거 아니야? 아, 네.
그것은 미리 야, 그러시더라.
전라도한테 얘기 잘못했다가는 그냥
아니 저희 그럼 밖에 테이블에 누가 코다리 시키시면 저 좀 잠깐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서 두, 두 점만 좀 한번 뺏어 먹어보게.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패밀리 뚝배기입니다. 근데 이 전골이라고 얘기 안 하고 왜 뚝배기라고 그래요?
뭐 저 사장님한테 안 물어보고 나한테 물어봐요?
저기요?
<laughs> 이상한 분이시네요.
<laughs>
어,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야죠.
야, 바로 나왔습니다.
어.
이게 다른 데서는 감자탕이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감자탕인 거잖아요. 그죠?
음.
왜 이 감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음. 뼈해장국은 감자 빼면 뼈해장국이죠.
그래?
그런 말이 있고 또 감자탕이라는 게 이게 뭐 뼈 부분, 뼈가 감자 뭐라고 부른다던데? 그래서 이걸 감자탕이라고 한다던데?
맞아요. 감자가 들어가서 감자탕이 아니라 돼지 감자라 그래서 부위가.
어. 어, 부위가 그래서 그렇대요.
어...
공부 안 해요?
네.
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이것도 또, 또 맨정신에 먹으면 안 될 또 이제 탕인데 술을 먹고 왔거나 전날 많이 먹었거나.
그러면은 더 해장이 좋아요?
어, 어. 그럼요, 그럼요.
근데 해장이 뭐예요?
그러니까 술, <laughs> 술 먹은 날 속이 부대끼고 그럴 때 뭔가 싹 쓸어내리는 듯한 느낌이 나는.
네. 그러면 진짜 해장이 돼요?
어, 그럼요.
나는 술 먹고 와서 속 쓰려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더 먹어야 돼요.
더 먹어야 돼요?
<laughs> 취할 만큼 안 먹어도 자기 양껏 못 먹어서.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술똥이라고 그러죠.
술똥이요?
어, 네. 뭐 먹고 한번 쫙 비워줘야지. 아, 이제 세김으로 어디에서 또 한 잔 먹을 수 있겠구나.
아니요, 다 먹는데.
아, 여기 동네 식당이에요, 여기는?
아, 그렇지. 아, 편집할 거잖아. 술삐 하면 되죠.
드디어 오셨, 이모님 오셨습니다. 저희가 손 안 댔어요.
아니,
여기에, 여기 정뚝배기 우거지 해장국의 맛이 가장 맛있는 그 비결이 뭘까요?
미원?
뭔 말씀이요?
<laughs> 아니 이거 사장님이 초대했는데 왔는데
아니, 자르시오. 잘라. 내가 그리 갔더라. 자르시오. 잘라.
아, 일로 오시겠. 저하고 같이.
아, 아니 그러니까 올 때부터 재밌으시다고 먼저 정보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러지. 아, 그랬어요?
어.
예, 재밌으시다.
아, 그래서 가서 누굴 찾냐고 여쭤봤더니 홀 이모님 찾으라고.
그래가지고 이,
아,
어, 뭐 성함을 가르쳐줘야지.
이모님 성함을 가르쳐줘야지. 가가지고 호리모요 이렇게 하면 성의 없잖아요, 저희.
어, 그, 그게 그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모님?
아, 나 저요? 이소리.
와, 이름이 예뻐요.
아,
여기에 온 지가 이제 일 년 됐어요.
아 그래?
그래서 운이 좋아서 저희 정 대표님
네.
어,
인연이 돼가지고 이 가게를 같이 하는데 정말 이거 자신 있게 제가 손님들한테 막
맛있다고.
맛있다고.
그럼요.
여기 손님이 많이 오시는 편이에요.
그럼 아니 지금 평일날 지금 초저녁인데도 저기 밖에 계시잖아.
그럼요. 우리 저 오전에는 자리 없어요.
아니다, 오전에요?
그럼요. 점심시간에, 점심시간에.
오전에도 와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오전.
오전에는 그 아침에 그 한 잔 저녁에 빨고 한 잔 빨고 아침에 오셨습니다.
그치, 일 나가시잖아. 그렇지, 빨지. 꺼봐. 이거 이거 먹고 우리가 똥 딱 싸고 가면 이제 또 이거 꺼봐.
그라지라 그라지라.
감자탕은 어디나 다 아는 곳인데 어느 지방이나 다 있는 곳인데 근데 그 주인, 주인의 정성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희 사장님의, 제가 왜 사장님하고 여기에서 자부심을 갖고 당당하게 장사를 할 수 있냐?
아,
우리 사장님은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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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아, 아, 그래도 같이 일하시는 분이 사장님은 저렇게 말할 정도면은 믿을 만한 것 아닌가요?
사장님이 믿을만하거나 저분이 굉장히 행동이 위험했거나.
아, 우리 절대 좋게는 안 보네.
<laughs> 감자탕집은 굉장히 많습니다.
좋게는 안 봐.
근데 감자탕에 그 이게 맛있다라고 하려면은 뭐니 뭐니 해도 아까 이모님이 말씀하셨듯이 재료가 신선하고 사장님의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셰프의 정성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는 감자탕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흔하기도, 흔하기도 하지만 맛있는 집은 딱 티가 나거든요.
그리고 냄새 나는 데가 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일단 먹어볼까요? 그러면은 우거지 뼈해장국. 우거지.
뭐?
뭐 먼저 드세요?
전 감자요. <laughs> 왜요?
<laughs> 저는 뭐니 뭐니 우거지를 먹어야죠.
왜요?
우거지 뼈해장국이니까 우거지가 앞에 글씨가 왜 있겠어요?
왜?
그러면은
뭐 있어요? 말해봐요.
뼈 우거지 해장국이죠. 그러면.
음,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래요?
<laughs>
<laughs> 이게
이게 고기를 먹고 텁텁할 때 우거지를 하나씩 건져 먹어야죠. 그러면 아주 다 먹고.
그리고 제가 이걸 보여드릴까요? 일단 고기가 얼만큼 붙어있나도 또 이렇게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고기 붙어있는 거 보십시오. 그죠? 야, 이게 이 도톰합니다. 잠깐 이렇게 띄었는데 이게 소스를 찍어가지고 또 먹어봅니다. 음, 흐물흐물 부들부들.
야, 지금 이거는 손 뜯어야 돼. 손 뜯어야 돼.
그래요?
음, 아, 이거 뜯어야지. 이게 잘 삶아졌는지 보려면 이거를 뼈 같은 거를 자꾸 갈라봐야 돼.
갈라봐야죠.
쑥 떨어져요. 요 사이에 있는 거 맛있는 거 아시죠?
근데 파먹기 힘든 거 아시죠?
음, 그럼요.
옛날에 제가 김포공항 앞에 있는 뼈해장국집에 가가지고 그걸 되게 좋아했죠.
좋아했잖아요.
먹다가 너무 맛있게 먹어 딱 했는데 이게 감자탕 요 뼈가 이렇게 얇아 보여도 굉장히 이게 날카롭거든요. 옛날에 한번 잇몸에 확 꼈는데 피가 <laughs> 그러니까 감자탕 먹을 때는 조심해서 맛있게 드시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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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 얘기를 왜? <laughs> 아니, 감자탕 와서 그 얘기를 왜? 그냥 조심하라. 음.
그죠? 이 음으로 이 통째 진짜 맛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음?
그거 찍었어요, 감독님? 그거 들어가야지. 아.
이게 좋다. 이게 이제 고기 싫어하신 분들은 또, 응? 코다리 먹으면 되네. 나 코다리 너무 좋아하는데.
아, 어휴, 요거
와, 야, 그냥 크게 이렇게 잡으셨네. 그냥 잘라진 게 토막토막이 아니라
예, 귀찮은 거 아닐까요?
다 썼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아, 이거 코다리 먹으려니까 또, 아, 아, 뭐, 뭐, 뭐.
멸치스가 나 그거 안 좋다. 내가 콩나물하고 조금만 기다려보시오.
그렇죠? 그럴 거야. 김, 김하고 뭐 있어야 되지.
아니 가고 그렇게 작살내면 안 돼. 아가 잠깐만.
그러면 선생님이 해주세요.
이거 작살 내버리면 맛이 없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뼈를 긁, 그.
발굴 이렇게
아,
발골.
이렇게 발굴. 야, 작살 내버리면 가위에 소스가 묻어갖고 맛이 없어라.
그치, 그치.
이렇게 우선 잡수고 어서 오십시오.
가위가 맛있어지지 않을까요?
아, 안 낫게.
어때요? 초밥
사투리가 되게 어색하지. 경상도로 시집을 가셔서 어, 어색해졌어.
어색해졌어요. 전라도 사투리가 어색해졌어요.
어, 어색해졌어.
그래요. 그래요.
너무 그리고 전라도 사투리 쓰시려고 너무 노력하시는 것 같아.
저도 그래?
음, 없으면
혹시 연기자 아닐까요? <laughs> 이 집 맛집 하려고 연기자 한 분 섭외해가지고 어 전라도 분 섭외해가지고 경상도 사투리 쓰기 어때요?
음, 전라도 분 섭외.
죽여요?
이건 밥이랑 먹어야 돼. 조림은 난 내가 왜 뚱뚱해졌겠어요? 탄수화물 때문이지. 응? 음. 그냥 먹으면 안 돼. 그냥 밥 먹어.
나도 한번 코다리찜 먹어볼까요?
이제 김이랑 주는 거죠.
자, 야, 김.
아,
아가 잠깐만.
밥하고요?
야, 김하고 콩나물 어떻게 드신지 아요?
음, 아유, 아유.
예.
음, 저것 좀 해요. 저것 좀.
아니, 김 하나에다가 이거 싸서 좀 주이쇼.
아유, 쟤 남는 거밖에 안 먹어요.
하지 마시오, 가면 이런 거.
제가 시켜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음료수라도 잡수시오.
아, 얘는 없는 애인데 자꾸 왜 얘를 모르세요, 지금. 이거를 싸서 이게, 이게 이거에다 김이랑 콩나물을 얹어서 먹는 거 맞죠?
여기다가 잠깐만 아가. 여기다가 그렇게 막 드시는 것보다 봐보시오.
응. 너 비벼?
조금씩 많이 해버리면 콩나물에서 물이 나오니까 소스가 물 생기거지라.
음, 음.
이렇게 해서 조금씩 드세요.
그래서 김에 싸 먹어봐.
아,
밥을 좀 깔아. 탄수화물은 있어야 돼.
이거 작살 내지 말고 아까 하던 대로 발굴해서 잡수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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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laughs>
잘 아시죠?
밥 깔고.
아니 왜 밥은 입에 따로 물을 거야?
아따, 말 되게 안 듣네.
하고 콩나물, 콩나물
쭉쭉해, 쭉쭉해진다니까.
누가
김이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해서 잡수셔.
그럴 거면 밥을. <laughs>
맛있어.
근데 진짜 실제로 본 게 참말로 잘생겼네.
아, 진짜.
저요?
어, 화면빨보다 낫다.
에?
왜요?
어.
음!
근데
왜요? 왜? 화면보다 뚱뚱하죠?
화면빨보다 못하다.
아, 엉망이요?
어, 화면빨보다 못해.
뭘 이렇게 되게 상처를 줘, 왜?
아, 이것도 맛있다. 김하고 싸서 먹으니까 또 김도 고소하니까 맛있네요.
진짜. 어, 맛있어. 음. 이게 둘 다 매콤한데 다른 매콤한 것 같아. 진짜.
그래요?
음.
그렇게 맵지 않은데 이것도 맵기 조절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매우면 콩나물 좀 더 넣고 김 싸 먹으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콩나물 먹는 거 아닌가요?
음. 봐봐, 이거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뭐요?
내 두 점 먹겠다고 막 우긴 거 잘했지? 그러니까 여기 이 식당에 어떤 분이 오시면 좋냐면은 저기 저희 막대먹은 영희씨라는 드라마에 스잔이라고 나왔어요.
음, 맛있다. 외국 사람.
어, 외국 사람. 걔네 나라가 어디지? 방글라데시인데 돼지고기를 못 먹어요. 돼지고기를 못 먹게 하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면은 우리 이거 먹고 걔네 이거 먹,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걔는 이상하게 너는 한국 와서 제일 맛있던 게 뭐야? 뭐 감자탕이요. <laughs> 그러는 거야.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자기 자국에서는 아예 돼지고기도 잘 안 팔고 그러니까 몰랐는데 여기 한국 와서 돼지의 맛을 느끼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감자탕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거 보니까 스잔 생각나네.
동네 식당에서 필요한 얘기였을까요? <laughs>
아, 살려드릴게요.
음, 아니 뭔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러면 스잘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쓸까요?
스잔 잘 지내지?
스잘데어 무김 얘기.
너가 연락을 안 한 지도 언 일 년이 지났구나. 형이 뭘 무섭게 한 게 있니? 연락해라. 소주를 한 잔 사줄게. 하긴 나도 요즘 돈을 못 버니 여기나 한번 나올래? <laughs>
<laughs> 밥은 먹여줄게.
어, 밥은 먹어. 다음에 감자탕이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감자탕 한다 그러면 너한테 미리 연락할게.
저는 요게 더 좋습니다. 이거 봐요. 저는 이 감자탕이
어, 형 되게 잘 먹네요 오늘.
어, 맛있어요.
음.
진짜.
형 입 짧은 형이거든요, 이 형. 형.
저 십 년 만에 대리운전이라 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 어저께 이 형이 술 먹어서 맛있나 보다. 술 먹어서. 아,
와, 이거 이게 해장이에요?
어, 이런 게 해장이에요. 뭔가 배에 들어갈수록 내 배에 뭐가 감싸는 것 같고.
그리고 계속 와 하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아이고, 막 이런 거 하게 되는. 어, 어,
목욕탕 들어갈 때처럼? 우거지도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양념이 아주 잘 배 있어요.
음, 음, 맛있어. 그러니까 형, 동네 식당 할 거면 집에서 맛 표현 좀 연습해. 계속 맛있어요 그런 것만 하지 말고 좀.
아니, 맛있어만 하면 되죠 뭐.
그런가?
음.
좀 어떻게 맛있는지 이런 건 좀.
어떻게 맛있느냐면 음... 어떻게 맛있냐? 얘기했잖아.
진짜 맛있게 먹고 싶으시면 전날 술을 많이 드시고 진짜 막 택시 타고 정뚝배기요 하고 쓰러질 정도로 이제 마신 다음에 이거 딱 먹으면 진짜 맛있지. 응? 크게 뼈랑 뽀뽀를 해야 된다. 이거, 이거 감자탕 먹을 때. 응?
콧물이 나와요. 맛있는 거예요? <laughs>
콧물을 같이 먹어서 맛있는 거예요. 콧물 나오면 하고 먹고. <laughs>
자, 오늘은 양주 광적면에 있는 미스터 정뚝배기에서 여러분께 감자탕과 함께 여기 또 코다리 조림까지 함께 했는데요. 코다리 매콤한 코다리 조림도 드셔보시고 또 여기 또 주방장님께서 또 셰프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신 요 바로 패밀리 뚝배기 삼만 천 원 한 삼, 사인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요거까지 딱 이제 같이 드시면 가족 외식으로는 이거 십만 원이 안 넘잖아요.
음.
이렇게 되면. 그죠? 어디 나가면 조금 넘거든요. 이렇게 하면 건강도 챙길 수 있고 이 겨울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아주 맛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
요, 요, 요 근처에 그 뭐, 뭐 있다고 댐, 뭐, 저수지?
기안저수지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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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안, 기안 저수지.
기안저수지? 어. 그거 봐.
음.
결국에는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데 지저분하게 만들잖아요.
음.
<laughs> 다시, 다시, 그래요.
그러니까. 둘, 셋, 자.
자, 오늘은 <laughs> 이렇게 근처 외곽 지역에 우리 가족 외식할 겸 간단하게 나오시면은 될, 좋을 것 같아요.
바람 쐴 거. 음, 드라이브.
바람 그렇죠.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네식당 오늘은 정뚝배기에서 함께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